안녕하세요. 밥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일본취업 목표로 한 일본어 중급 회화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면접에서 가장 좀 중요한 어떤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열정을 표현하는 그런 부분을 좀 다뤄봤는데요. 여러 가지 면접의 상황이나 질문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회사에 입사를 하고 싶다는 그런 본인의 열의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그 열의를 표현하는 방법은 한 세 가지로 구분해 봤습니다. 세 가지로 구분해 본 거는 그 첫 번째는 먼저 그 배운다는 어떤 겸손한 자세를 보여주는 것, 그 한 가지랑, 두 번째는 나는 이 당신 회사에 입사할 수 있는 준비된 인력이다 라는 점을 보여준다는 것, 혹은 세 번째는 본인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서 그 능력을 이 회사가 사도록 하는 그런 것까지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 본인에게 어떤 게 좀 어울리는지 잘 생각을 해서 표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전에 오늘 단어 10가지 정도 이미 알고 계신 단어와 그렇지 않은 단어가 있을 수 있는데 한번 10개 정도 모아봤어요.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차이. 차이는 그 일본말로는 치가이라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치가이. 그 다음에 준비는 우리나라 말로 똑같죠. 준비. 준비. 일본말로도 준비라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 스루라고 하면 되고, 취업은 슈쇼크. 취업은 슈쇼크. 그 다음에 일을 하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는 지난번 2강 때 말씀을 드렸는데 겸양적인 표현을 제때 제대로 쓰면 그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일을 하고 싶다는 시고토 시다이라고 누구나 알 수 있는 표현이지만 그 표현도 시고토 사세테 이타다키타이라고 하는 겁니다. 연습이 생명입니다. 겸양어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계속 입으로 반복하십시오. 그래서 일을 하고 싶다. 면접 상황에서는 시고토 사세테 이타다키타이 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회사 내에서는 그렇게 쓰면 어색합니다. 면접이나 고객사나 어떤 상황에서 이런 겸양적인 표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발휘하다. 어떤 능력을 발휘하다. 그런 부분은 하키스루, 하키스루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능숙하다. 능숙하다는 토쿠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토쿠이를 오늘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식. 지식은 지식기, 그대로 지식기라고 보면 되고, 능력은 노력구, 노력구 그대로 쓰면 되고요. 엑셀은 에쿠세루라고 합니다. 에쿠세루.
그 다음에 워드는 ワード, ワード라고 그대로 쓰면 됩니다. 오늘 이런 10가지 단어 정도를 기본으로 해서 한번 예문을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그 예문을 만들기 전에 면접에서 하면 안 되는 표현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는 첫 번째 문장 중에는 なんとか頑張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이런 표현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なんとか頑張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어떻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좀 좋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雇ってください. 저를 뽑아주세요. 이런 부탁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 혹은 너무 본인을 낮춰가지고 何でもやります, 何でもやります, 뭐든지 다 하겠다. 그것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든지 열심히 하겠다. 혹은 雇ってください라든지 何でもやります, 이런 구체적이지 않은 표현으로 어필을 한다는 것은 듣는 사람도 구체적으로 듣지 않기 때문에 이분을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실질적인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문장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운다는 겸손한 자세. 한국 표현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겠지만 처음부터 배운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을 일본어로 바꿔보겠습니다. 한국과 여러 가지로 차이점이 있겠지만 이라는 표현은 いろいろ韓国との違いもあると思いますが, 예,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국과의 차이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처음부터 배운다는 생각으로는 一から勉強するという気持ちで、一から勉強するという気持ちで最善尽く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라고 표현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준비된 자세. 준비된 자세는 준비를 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 봤습니다. 귀사에 취업하기 위해 1년 전부터 준비해 왔습니다. 꼭 귀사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은데요. 귀사에 취업하기 위해 1년 전부터 준비해 왔습니다. 이 표현은 御社に就職できるように一年前から準備してまいりました. 그래서 1년 전부터 준비해 왔습니다. 準備してまいりました. 저번 2강 때 공부했었죠. まいりました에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다. 그게 行く의 의미, 가다의 의미와 来る의 의미가 있는데 이제 이때는 준비해 왔습니다 하니까 来る의 겸양적인 표현이 되겠죠. 準備してまいりました. 준비해 왔습니다.
그 다음에 꼭 귀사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예, 꼭이라는 표현은 본인의 희망을 담은 ぜひ라는 일본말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ぜひ御社で 그 다음에 일을 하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는 仕事, 일은 仕事죠. 仕事をする라고 일을 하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다의 그 したい의 겸양적인 표현은 仕事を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したい는 させていただきたい。したい는 させていただきたい。 몇 번 반복을 하길 바랍니다. 이게 막상 지금 수업 들을 때하고 면접을 볼 때는 상황이 다르고 긴장을 하기 때문에 이 표현이 생각이 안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したい를 쓰면 됩니다. 너무 완벽한 표현을 위해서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좋지 않죠. 이제 그런 머뭇거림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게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したい는 させていただきたい。します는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예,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예, 능력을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거 한번 이렇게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저는 엑셀과 워드를 잘 다루고 네트워크와 정보 보안의 지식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꼭 귀사에서 저의 이런 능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일본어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저는 엑셀과 워드가 능숙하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私はエクセルとワードの扱いが得意ですし, 그 다음에 여기 扱いが得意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능숙하다라고 표현할 때는 ワードの扱いが得意です. 가를 쓴다는 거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읽어볼게요. 私はエクセルとワードの扱いが得意ですし, 그 다음에 네트워크나 정보 보안의 지식도 공부하고 있다. 자, 요런 표현은 ネットワークや情報セキュリティの知識も学んでおります。学んでいます 표현 문제 없습니다. 저는 조금 겸양 표현을 자꾸 말씀드리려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知識も学んでおります 라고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学んでおります。学んでいます의 겸양적인 표현은 学んでおります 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ぜひ 꼭 귀사에서 이제 저의 이런 능력을 발휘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잖아요. ぜひ御社で私のこういう能力を 발휘하다. 하다는 뭐죠?
する죠. 합니다는 뭐죠? します죠. します의 겸양어 표현은 뭐죠? させていただきます. 다시요. する 하다는 뭐죠? する. 자, 합니다는 뭐죠? します. します를 쓴다는 자체에 면접에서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 더 좋은 표현 혹은 겸양 표현을 제가 지금 그 수업 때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자꾸 쓰는 겁니다. します의 겸양 표현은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자, 그러면은 제가 이런 능력을 발휘하고 싶다는 발휘는 아까 뭐였죠? 発揮죠. 発揮. 발휘하다는 発揮する. 발휘합니다는 発揮します. 발휘합니다의 그 겸양 표현은 発揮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리고 발휘하고 싶다는 発揮させていただきたい가 됩니다. 그렇죠? 자, 문장으로 읽어보면 ぜひ御社で私のこういう能力を発揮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운 표현을 이 중에 문장 하나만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면접 때 그 본인의 열의, 일본말로 熱意를 어떻게 그 면접관에게 그 아피르 데키르까 어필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공부해 본 겁니다. 먼저 표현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문장 공부하시고 면접 준비를 하실 때 꼭 작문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본인의 熱意, 열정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배운다는 겸손한 자세, 두 번째는 준비된 자세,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의 능력을 어필. 요 세 가지로 나눠서 본인이 어떤 거를 면접 때 사용하면 좋을지 생각하셔서 그 면접 그 상황에 면접 상황이 아니라 본인 상황에 맞게 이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문장을 만드시다가 어려운 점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